안녕하세요. 지난 팬데믹 이후로 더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내 비즈니스를 활성화하고 있는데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K Online Coach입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온라인 마케팅 서비스를 하면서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여러분들과 함께 share하면서 더 많은 고객을 여러분들이 불러 모아서 비즈니스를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몇 번에 걸쳐서 Local Search Ranking Factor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먼저 강조해 드렸듯이 Google My Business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퍼센티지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33%, 그 다음에 리뷰 16%. 사실 Google My Business하고 리뷰만 잘 관리하셔도 거의 50%를 안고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한 유리한 위치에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top 3에 있을 때에 구글 서치를 통해서 거의 70% 이상의 고객이 여러분에게 올 찬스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나머지 요소들도 또 중요합니다. 좀 퍼센트지는 조금 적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지금 on-page link는 홈페이지가 있는 분들에 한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또 별도로 홈페이지 만드는 방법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 citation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citation이 뭐냐, 또 citation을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 등록하느냐 이런 방법적인 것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itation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실제로 우리가 Yelp라든지 뭐 구글, 페이스북 이렇게 디렉토리 식으로 돼 있는 것들을 다 citatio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ity Search서부터 어떤 사이트에 갔는데 거기에 비즈니스들이 등록이 돼 있다면은, 그래서 그 비즈니스들을 찾을 수 있는 서치 기능을 갖고 있다면은 이런 것들이 다 citation의 일종입니다. 그러면은 내 비즈니스를 이런 citation에다 등록함으로 인해서 그 서치에서 또 내 비즈니스를 알려주는 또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영역에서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이 citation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NAP라고 해가지고 NAP, Name, Address, Phone Number입니다. 실제로 여기 지금 옆에서 보시면은 알겠지만 이 name은 비즈니스 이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address, A는 address, P는 phone number. 그래서 이 비즈니스 이름과 주소와 전화번호는 항상 동일하게 따라다녀야 됩니다. 지금은 citation을 예를 들어서 50개를 했다 그러면 50개가 이 NAP는 정확하게 일치해줘야만이 똑같은 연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구글이 점수를 그대로 반영을 하는데 이것이 만약에 조금 다르다면은 또 다른 비즈니스로 인식하기가 쉽기 때문에 원하지 않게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주소를 쭉 쓰다가 Suite 101 했는데 어떤 경우에는 또 STE 101으로 쓰기도 하고 또 pound sign에서 number 101, 또 NO number 101. 예를 들어서 A라는 citation에 Suite 101, B라는 데는 ST 101, C라는 데서는 pound 101, D라는 데서는 number 101. 이러면은 구글이 search할 때는 이게 다 다른 비즈니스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citation의 장점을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consistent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좀 인식해 주시고 이 NAP 이걸 항상 똑같이 어디다가 <laughs> 적어 놓으셨다가 directory라든지 citation을 등록할 때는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작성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tool로 사용하고 있는 이거를 사실은 찾으려면은 도대체 몇 개가 있는지, 나랑 또 비즈니스와 연관성이 있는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 쉽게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두 개의 중요한 도구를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공짜로 사용하는 것도 있고 돈을 내야 되는 것도 있고 한 30일 정도는 free trial이 되니까 이거를 사용하셔가지고 내 현재 상태를 파악하고 그거를 리스트를 directory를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Local Citation Finder랑 Mojo Local Listing Score, 이 Mojo랑 Local Citation Finder랑 두 가지 tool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에는 실제 비즈니스를 가지고 citation을 등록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지금 Locksmith 벤츄라 플로리다를 타이핑을 해서 서치를 하기 위해서 타이핑을 해서 지금 나온 랭킹이 여기가 number 1, number 2, number 3. 이 업체 Pristine Locksmith는 지금 number 4, 네 번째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top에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얼마가 차이가 있냐, 뭐 때문에 이렇게 됐냐, 이런 거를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구글 Local Ranking Factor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먼저 분석을 하고, 그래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감으로 인해서 랭킹을 올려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요소인 citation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업체의 citation 등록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여러분들이 이 업체들에 대해서 나보다 위에 있는 업체들에서 알려고 한다면은 그 업체들의 citation의 상태를 알아보면은 아, 내가 왜 지금 여기 있는지 어떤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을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자주 쓰고 있는 이 Local Citation Finder에서 지금 Preston Locksmith를 search를 했습니다. 서치를 해보니까 지금 14개의 citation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등록된 것들이 유튜브.com, 페이스북, Yelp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진 거죠. 이것도 하나의 citation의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중요한 다른 업체들보다도 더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domain authority라는 게 도메인 내 웹사이트의 권위도를 나타내는데 그게 100점 만점에 100점을 받고 있으니까 이 44점에 있는 업체에 등록되어 있는 citation보다 100점에 등록되어 있는 citation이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업체는 14개의 citation이 등록되어 있고 나머지 그러면은 또 등록 가능성이 있는 것들이 어딘지에 opportunity를 클릭해 보시면은 지금 핀터레스트라든지 BBB라든지 뭐 야후, 많다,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들도 있고 전혀 생소한 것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는 적어도 지금 76개의 가망성이 있는 디렉토리를 소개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이 작업을 해서 본인의 랭킹 요소를 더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Local Citation Finder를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참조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이제 Mojo Local Listing Score에서도 비슷한 기능인데요. 뭐 어떤 거를 기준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Local Citation Finder 이거 하나만 갖고 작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적어도 100여 개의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더 많은 또 다양한 citation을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참조로 이렇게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기 때문에 두 개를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업체 같은 업체를 갖고 확인해 보니까 여기는 지금 38%가 missing 됐고 53%가 incorrect고 실제로 8%만 correct 하다 이렇게 나오니까 아직까지 citation이 제대로 되지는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여기에 좀 더 자세하게 지금 business information hour photo 있는데 이런 데는 지금 이제 사실은 비즈니스 이름 주소도 안 맞고 뭐 아워 당연히 안 맞는 거겠죠. 여기는 아예 listing이 나타나 있지 않는 거고 Chamber of Commerce라든지 이런 데들 또 City Square 여러분들이 익숙한 이름도 있고 새로운 것들도 있는데 이런 데다가 이제 등록돼 있는 것들을 여기 지금 뭐 시간 이런 거 지금 빠졌다 그러니까 여기 가셔가지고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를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하면 함으로 인해서 점수가 더 이제 가산이 되겠죠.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citation은 local ranking factor 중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숫자적으로 볼 때는 뭐 50개 적어도 뭐 industry에 따라서 50개, 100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100개를 선호하고 있는데 경쟁이 좀 치열하거나 내가 랭킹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다면은 한 200여 개의 directory citation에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좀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상에서 비즈니스를 더 알리고 또 가망 인터넷상에 떠 있는 고객들을 여러분들의 비즈니스로 불러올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계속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